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찾아뵀는데요. 오늘 그러더라고요. 누군가 저한테 오늘따라 이렇게 얼굴이 부었냐 <laughs> 라고 하는데 억울합니다. 저는 오히려 어제 운동하고 저녁도 안 먹고 잤어요. 부었다? 잠을 너무 많이 잤어. 제가 밤 9시인가 잤거든요. 진짜로. 잠을 너무 일찍 자가지고 너무 많이 자서 부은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어제 말씀드린 거 기억나죠? 나스닥 이거 1계약 딱 들어갔던 거 어떻게 됐어요? 결과적으로 달콤하게 수익 내고 있다. 저는 이거 조금 더 보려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나스닥이 강하게 하락의 징조 증상이 안 보이고, 최근에 이 무디스 미국 신용 등급이 강등됐잖아요. 이제 triple A에서 AA1로 바뀌었잖아요. 그 말은 즉 미국은 이제 어느 나라를 가서도 신용 등급이 triple A가 아니다라는 말인데, 이런 게 나와도 증시가 오히려 빠지지 않고 강보합, 그쵸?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잖아요. 이 뜻은 뭐냐? 이미 이 내용들 전부 다 선반영됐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왔던 증시가 힘을 못 쓰고 그냥 이 도지형, 보합권에서 흘러갔을 때 이미 여러분들 나스닥 다 선반영이 돼서 더 이상 이 정도의 타격을 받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런 것들도 전부 다 이 관세의 영향이다 라고 하는 <laughs> 그런 모습이기 <coughs> 때문에 딱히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한번 보겠습니다. 항셍. 오늘은 항셍이 좀 내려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왜냐면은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이렇게 있다가 여기서도 렉이 걸렸네. 여기서도 이렇게 긋다가 추세가 이탈을 했죠, 여러분들. 추세가 이탈을 했지만 다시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서 이탈했지만 다시 이 추세선 안으로 지금 들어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기적적으로 부딪히고 다시 추세 안으로 들어왔고, 여기서 지금 얘가 여기서 더 올렸다가 빠질까? 아니면 그냥 지금 빠질까? 라고 봤을 때 여러분들 우리가 단기적으로 추세선 한 번 더 그어볼까요? 잘못 그었네. 잠시만요. 단기적으로 추세선 한 번 더 그어보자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미 여기 이 두 개만 봐봐요. 이 선, 이 선 추세선을 그어봤을 때는 얘는 여기서 더 올라가는 게 말이 안 되고 여기서 이제 조정이 한번 와야 됩니다. 조정이 한번 와야지. 어디에 부딪혀서 오냐? 여기에 부딪힐지 여기에 부딪힐지 우리는 그걸 봐야 된다. 근데 솔직히 저는 항셍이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 말이 틀리지 않은 것 같네요. 지금 1분 봉상 지금 당장만 보더라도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얘가 어디까지 빠질까? 아니면 빠진 척만 하고 다시 돌려 나갈까? 그런 의문도 있어요. 그런 의문도 있는데, 아따 과연 어떻게 될까? 무너뜨리네. 무너뜨리는데 아직까지는 우리가 방향성을 잡기 애매하죠. 조금 더 신중하게 지켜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나스닥도 지금 빠지고 있는데, 나스닥 차트를 안 봐도 돼요. 제 포지션에서 이제 수익 금액이 줄어든다는 것 자체가 전 buy 포지션을 잡고 있기 때문에 빠진다는 거예요. <laughs> 좀 더 봐야지. 셀 포지션을 들어가고 싶어요.
조금만 더 지켜볼게. 왜냐면은 지금 너무 바닥 구간이라서 여기서 반등이 솔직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당장 이 셀 포지션을 진입하는 건 조금 무리가 있다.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진짜 여기서 여러분들 반등이 지지 라인을 해주는 딱 위치예요. 안 해줄 수도 있고 해줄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지지를 해줄 수 있는 위치라고 봅니다. 잘못 봤다. 그쵸. 여기 고점 부근에도 그렇고 이렇게 여기도 지지 라인을 달성하고 있고 여기 뒤로 가면은 아마 쭉 당겨보면 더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여기는 지금 지지 라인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깨고 내려가는 게 아닌 이상은 셀 포지션 잡기도 애매하다. 그렇다고 buy도 잡기가 무서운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이러다 깨고 내려가는 경우도 너무 많거든. 우리 한두 번 당한 게 아니잖아. 한두 번 당한 게 아니야. Buy를 갈까 고민이 됩니다. 지지 받아줄 것 같긴 한데. 일봉상 봤을 때는 내려가는 게 맞긴 해요. 근데 우리가 여긴 이만큼 다 먹을 거 아니니까. 아, 어렵다. 에라 모르겠다. 셀 들어갔습니다. 셀 들어갔고, 왜 들어갔냐? 여기서도 이 바닥을 깨고 새로운 캔들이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5분봉으로 봤을 때도 61선을 깼고 15분봉에서는 21선을 깼기 때문에 저는 아, 이거 내려가겠다 라는 생각에 셀 포지션에 들어갔는데 바로 양봉으로 반등이 나오는 거 보면은 아, 좀 그렇네. 불편하네. <laughs> 아니요, 좀 기다릴 거예요. 기다릴 거야. 나는 그렇게 믿어. 내려와라! 내려와라고 좀 바람 부는 건데 안 내려가네요. 아이씨. 올릴 힘도 없어 보이는데 왜 버티는지 모르겠어. 그쵸? 사실 얘네가 올릴 거였으면 여러분들 이미 다 진작에 올렸어야 돼. 말아 올렸어야 돼. 근데 지금 말아 올리지도 못하는 거 보면 뭐야? 안 올리겠다는 거야. 이제 이 지지라인이 내한테는 더 이상 지지라인이 아니라 저항라인의 역할을 합니다. 더 이상 내한테는 지지가 아니라 저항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니 이제 사실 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무조건 내려올 거라고 믿어요. 너 어차피 못 올릴 거잖아. 그럼 고집 부리지 말고 내려와. 이 항셍아. 못 올릴 거면 내려와. 귀찮게 애태우지 말고. 가자. 내려가자구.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우리 맞다. 매매 지금 포지션 들어가놨으니까 한번 우리가 그거 한번 해볼까? 요? 그거 무엇이냐?
증시 한번 읊어볼까요, 제가? 사실 시황이 이렇게 큰 의미는 없어도 그래도 없는 것, 모르는 것보다는 알고 있는 게 뭐든지 좋잖아요. 그렇죠? 정보니까. 우리가 나중에 방향성을 얘네가 어떻게 움직이고 현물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했을 때, 아, 이런 매크로상 분위기 때문에 움직였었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만큼 정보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미증시는요, 무디스의 신용등급 강등 소식으로 하락 출발했죠. 하지만 백악관에서 있는 여러분 우리 우리 럼프 형들의 부하들이죠. <laughs> 럼프 형 부하들이 반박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어느 정도 반등을 했어요. 그러면서 진짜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저는 이걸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미국 증시는 이 신용등급 강등이라는 또 하나의 불확실성에 노출이 됐어요. 최근까지는 정치적 불확실성이 컸잖아요. 이 관세 여파로. 근데 이제 그게 좀 잠잠해지려고 하니까 신용등급 강등이라는 또 다른 불확실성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아, 진짜 어렵죠. <laughs> 어렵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이것저것 다 따져봤을 때 지금은 금리 인하에 더 초점을 맞춘다, 아니 맞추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고 있는데, 사실 여기서 금리 인하에 지금 왜 초점을 맞춥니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니 지금 이 신용등급이 강등된 것도 관세 탓이라고 하는데 금리가 갑자기 왜 나오냐 이 말이야. 아니 그런 사람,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래요. 갑자기 금리가 왜 나와? 금리는 어차피 기다리면 내리겠지. 9월쯤에는 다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근데 거기다 굳이 금리를 끼얹는다? 아, 멍청한 사람. 그쵸? 멍청한, 죄송합니다. <laughs> 멍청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요, 지금 미국 증시 자체가 단기적으로는 특정 재료들이죠. 이런 재료를 가지고 명분을 잡아서 차익 실현을 할 수도 있고, 숨고르기성의 흐름을 보여줄 수도 있다. 저는 그래서 여러 가지의 가능성을 다 열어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왜냐면은 이 관세 협상 그리고 1분기 실적 시즌이 좀 선방했기 때문에 이 재료들이 힘입어서 오히려 나스닥 시장이 더욱더 빠르게 반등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다만 이러는 과정을 또 막을 수도 있는 악재들이 나와주고 있지만 증시 자체가 나쁘진 않아요, 여러분들. 이미 나빴던 것들은 다 선반영이 되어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게 선반영이 안 됐고 반영이 된다고 했으면은 지금 증시 주장장장장 빠져야 되는데 뭐 어떡해요? 안 빠지고 지켜주고 있어요. 진짜로 신기하게. 과거에 다 이미 선반영이 됐어요. 이 관세 이슈가 나온 그 순간부터 이미 미증시는 그걸 다 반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이런 거를 우리가 굳이 목매어서 기다릴 필요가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냥 뭐 이럴 수도 있지. 이미 다 선반영이 되어 있는데 굳이 내가 이걸 민감하게 반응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막말로 여러분들 그 선반영이 안 됐었잖아요. 그럼 여기서 쭉 빠졌어야 돼. 음봉 길게 나왔어야 돼. 근데 우리 앞전에 어떻게 했어? 빠질 만큼 다 뺐지.
이거 봐봐요. 빠질 만큼 다 빼고 여기도 다 뺐잖아. 뭐예요, 여러분들? 이미 선반영이 다 됐어. 걱정할 필요가 없어, 우린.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다시 매매에 집중을 하고 싶은데 왜 또 불안하게 이럴까? 왜 또 불안하게 이럴까? 근데 봐봐요, 여러분들. 항셍 움직임이 지금 미증시랑 좀 반대야. 미증시는 올릴 때 어때요? 쭉쭉 올리지만 내릴 때 찔끔찔끔찔끔 내리죠? 근데 항셍 어떻게? 내릴 때 쭉쭉 내리는데 올릴 때 어떻게? 찔끔찔끔 올려요. 이 말은 즉 우리가 셀 포지션으로 잘 버티기만 해도 쭉쭉 빠져주는 기회가 한 번쯤은 온다 이 말이죠. 버텨주기만 한다면 어디까지 올릴지 모르겠는데 어느 정도 올라가면 난 이거 잘라내고 다시 셀 진입할 거예요. 나는 이 항셍이 내려갈 것이라는 이 내 시선이 너무나 확고합니다. 그러니까 손해를 봐도 내가 이 셀 포지션 들어간 데에서 후회 안 할 것 같습니다. 너무나 확고해. 좀만 더 지켜볼게요. 어휴, 진짜 참. 배 아파. 배가 아파. 조정이 받아주네, 여기서. <clears throat> 조정, 고점을 높이진 않다. 긍정적. 셀 하나만 더 할게요. 욕심쟁인가? <laughs> 아니, 근데, 아니, 솔직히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아니, 머리야. 왜냐면은, 안 내려가잖아. 못 올리죠.
올리지만 마. 아, 배가 화장실 가고 싶은데 지금 갈 수가 없다. 너가 올리지 않으면은 난 행복할 수 있어. 갭을 띄워? 잠깐만. 갭을 이건 자를게. 와, 씨, 갭을 이거 올리겠다는. 아니야, 30분에 한 번 믿는다. 가자. 진짜 내려가 주세요. 한 번만요, 형님. 저 믿죠? 학생형, 쌩쌩형, 쌩쌩형, 쌩쌩 내려가자. 가자, 진짜 제발. 아, 올리지 마. 내려, 내려. 야, 조금만, 조금만 내려, 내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좀만 내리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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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아, 좋아, 좋아. 내려, 내려, 내려. 좋아. 내려, 내려. 야, 야, 내리자, 내리자, 내리자. 너 못 읽고 내리자. 좋아. 야, 내리자. 20선 부셔. 쾅! 파삭, 파삭, 부식, 팍팍. 내려. 60선 뚫어, 뚫어. 부셔. 내려, 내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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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내려, 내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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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힘을 내, 힘을 내, 힘을 내. 보여줘. 제발 보여줘, 항셍. 보여줘. 와, 포지션 안 해서 큰일 날 뻔했네. 아, 솔직히 여기 들어가면 자른 거 조금 아쉽긴 한데. 뭐 그래도 운명 그렇다. 와, 좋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와, 이게 얼마나 이 아름다운 현상인가? 나스닥이랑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항셍 포지션만 정산을. 야, 아름답다. 야, 좀 더 내려봐. 내릴 거면 좀 더 내려봐. 야, 좀만 더 주자. 좀만 더. 어? 좀만 더 내리자. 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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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와, 내 view가 봤죠? 정확히 나야. 정확했잖아. 너무 쉽잖아. 야, 내려봐, 빨리. 힘들게 하지 말고.
내리자. 우쭈쭈. 우쭈쭈, 착하지, 착하지, 착하지. 아, 정상. 딱 양봉 반등 나오려는 순간에 바로 기가 막힌 청산. 아, 물론 여기서 더 내려갈 수 있지만 이건 내게 아니다. 그런 영화 보면 그런 게 있잖아요. 타짜 영화 보면은 난 반만 가져가 이러잖아요. 고니가. 그런 것처럼은 여러분 발끝에 사서 머리 정수리에서 팔려고 하지 말고 무릎에 사가지고 어깨에 팔자고. 이 정도 먹으면 만족해야지. 400불이잖아. 저는 오늘 매매 정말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증시 분위기 같은 거는 제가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추가적으로 요청하시는 게 있으면 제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방송 끝내기 전에 view를 좀 공유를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 항셍 어때요? 음봉 쭉 그리고 양봉을 올렸어요. 조금씩. 근데 올릴 때 어떻게 올렸을까? 너무 찔끔찔끔 단봉으로 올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30분 되자마자 쭉 내렸죠. 이게 하나의 이 두 개의 캔들을 합쳐봐요. 이만큼의 음봉이 여러분들 있는 거예요. 매도세가. 한마디로 이만큼의 매도세가 지금 들이닥친 건데 여기서 당연히 여러분들 이 정도 음봉이 장대 음봉이 빡 나왔으면 반발 당연히 나오죠. 그쵸? 그리고 매수, 아 이제 많이 내려왔다 이런 생각도 있고 다 반발이죠. 어쨌든 반발 매수세 당연히 나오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 정도의 양봉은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항셍이 과연 이거를 돌파하고 다시 올라간다? 그만큼 매수세가 얘가 유입될 명분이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명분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반발이 나오고 어느 정도 조금씩 반등은 주지만 결국에는 꺾인다라는 게 방향입니다. 제 방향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 이렇게 반등 나올 때 사실 제가 청산했을 때 그때 buy position 들어가신 분들도 있었겠죠. buy position 들어갔다가 여기서 좀 다시 눌린다 싶으실 때 청산하고서 좀 내려가는 거 확인하고 셀 잡고 그런 식으로 위아래 다 먹을 수 있잖아요. 우리 얼마나 좋아. 그렇게 매매하시는 거를 매매하시는 게 좋겠죠. 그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나는 수익 냈다. 감사합니다.